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다행히도 이제 액정은 깨진 거라서 좀 편하게 작업을 할 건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 이 그램은 액정 자체가, 노트북 자체가 얇잖아요. 그래서 액정 패널을 보면 액정도 얇아요. 그래서 두께가 이 정도로 굉장히 얇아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약간의 충격이나 이런 걸 가해져도 쉽게 깨지고 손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쓰시는 분들은 조심히 주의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 액정 같은 경우는 지금 두께 차이가 완전히 나요. 지금 일반 액정 같은 경우는 거의 두께가 이 정도 되는데, 지금 그램하고 보시면은 확실히 두께 확실히 많이 차이가 나죠. 이렇게 해서 그램이 또 이 틀 자체가 뒤에가 이 틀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게 잘 휘어져요. 이렇게 충격에. 그래서 최대한 충격받지 않게 조심히 사용을 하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제가 이걸 한번 액정 내부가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쪽 부분에 보면 이제 키보드 얼룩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여기 있는 필름을 갈아서 작업을 해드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필름지가 보이시죠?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 필름지를 갈아서 저희가 다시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드린 거거든요. 이렇게 이 필름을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떼시면은 이 앞에 있는 키보드 자국, 얼룩, 기스 이런 것들이 같이 싹 제거가 되세요. 그래서 여기다 다시 새 필름으로 붙이게 되면 거의 새 제품처럼 깔끔하게 변경이 되는 거죠. 어, 필름도 굉장히 얇아요. 이게 잘 찢어져요. 그래서 얇죠, 엄청. 이게 이게 지금 보시면 그냥 떨어지는 것 같지만 정말 뜯기 힘들어요. 이게 얇아가지고 조금만이라도 틀어지면 바로 그냥 찢어져 버려요. 그래서 일일이 다 벗겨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고, 일단은 노트북 그램을 분리하게 되면 테이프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테이프 붙어 있죠? 그 다음 여기 테이프 붙어 있죠? 그 다음 여기 테이프 붙어 있죠? 여기 테이프 붙어 있죠? 이렇게 총 네 군데가 프레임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뒤로. 그 다음 이 앞에 또 프레임 있잖아요. 이 앞에 프레임은 또 지금 보시면 이쪽에 테이프 붙어 있죠? 이쪽에 붙어 있죠? 그 다음 이쪽에 테이프 붙어 있죠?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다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쪽이랑. 그래서 여기 전면에도 테이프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걸 조심히 작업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보시면서 천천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한번 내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뜯어내면 피씨비 칩이 나오겠죠? 자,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보이는 상태에서 이거는 지금 백라이트예요. 그 다음 이거는 액정 피씨비 패널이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하나라도 손상되면 화면에 이상이 생기고, 이건 백라이트는 그 화면에 불 쏴주는 거, 불빛 쏴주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이세요. 뭐 흰멍 생기거나 안에 화면이 하얀 게 좀 이상하거나 그러면 안에 속지랑 도광판 이 틀 자체를 다 교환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깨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살아있는 걸 이걸로 하면 위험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깨질 수도 있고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처음에 이거 할 때는 많이 다쳤어요. 이게 순간적으로 툭 쳐버리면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지금 보시면 여기도 여기까지 지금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조심히 작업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옆에가 이렇게 테이프가 감싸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싹 밀어야 돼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죠. 그럼 여기가 프레임하고 철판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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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죠. 지금. 그 다음에 이 옆면 이쪽에도 제거를 해야겠죠. 이쪽에가 테이프를 이렇게 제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프레임을 들어 올리려면 지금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도 들어 올리셔야 돼요. 아니, 테이프를 제거해야 돼요. 여기도. 그래서 키보드 자국은 그냥 여기 이 상태에서 하면 되지만은 백라이트나 흰멍, 흰멍 작업 안에 이제 침수가 돼서 문제가 있거나 안쪽에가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게 다 뜯어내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지금 보시면 테이프들이 이렇게 벗겨지시죠. 지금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테이프로 붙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는 열을 쐬서 뜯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그리고 억지로 뜯다가는 이게 액정이 나가버려요. 그래서 직접 이거 뭐 보시고 직접 하시는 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으세요. 그러면 액정이 나갈 수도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보시면 이 검은색 프레임이 이렇게 액정이 이렇게 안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이게 검은색 프레임이고 이게 액정이시죠. 이렇게 위에가 딱 얹혀져 있는 거예요. 이게 실질적으로. 그래서 얘를 한번 제가 가위를 해볼게요. 넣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뜯을 때 두 종류예요. 이거 프레임을 이 액정 앞에서 벗기느냐 아니면 프레임하고 액정하고 같이 벗기느냐. 프레임하고 액정하고 같이 벗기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 액정하고 프레임 사이에 벗긴다 그러면 여기 앞에가 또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요. 그거는 아마 더 뜯기 힘드실 거예요. 아마 테이프 때문에.
지금 힘을 좀 가하니까 깨져 버렸어요. 원래 깨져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이게 그 정도로 민감하다고 보셔야 돼요. 쉽게 이걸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저희도 조심스럽게 최대한 작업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깨진 거라 좀 쉽게 쉽게 분리한 거고요. 일반적으로 하면 절대 저희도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액정 자체도 지금 현재 고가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다뤄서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안에 종이가 보이시죠? 지금 작업은 현재 음? 이렇게 이게 바로 액정이세요. 이렇게 액정 패널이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백라이트 속지거든요. 빌드 세트라고도 하기도 하고, 지금 보시면 한 장, 한 장이 지금 앞뒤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불빛을 쏴주는 도광판, 이게 도광판이라고 이렇게 써주는 도광판, 불빛을 분사해주는 게 도광판이고, 여기에 이제 백라이트 불빛이 이쪽에 있어요. 자, 한번 연결해서 보여드릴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해놓고 제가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불빛이 나오죠. 이 밑에가 이런 식으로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빛이 나오고, 여기 위에가 지금 이렇게 지금 불빛 자체가 완전히 틀려졌죠. 광채가 이 끼고 안 끼고 차이가 이렇게 안에 속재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액정이 이렇게 얹어져서 여기 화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흰멍이나 그 다음에 물이 들어가서 침수되거나 하얗게 얼룩되거나 이런 안에 속지에 가는 거는 이 자체를 이걸 다 가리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그래서 손이 많이 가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작업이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게 바로바로 작업 속도가 나는 게 아니고 하나씩 천천히 꼼꼼하게 작업을 하고 있고, 뭐 원하시는 분들은 뭐 개인이든 아니면 업체든 뭐 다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가능하고, 이 엘지 거 말고도 다른 제품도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